많이 뛰면 돼.
이렇게 위에 둘 밑에 둘 쓰는 게 얘네는 돼 있다.
나가지 마.
살짝만 올려, 살짝만.
뒤에 하나 뒤에 하나.
경태 집중.
강원아. 좋아, 좋아.
괜찮아, 이런 거 괜찮아.
강원아, 네가 말만 해줘.
No touch, no touch.
말만 해.
No touch. 오케이, 아, 아.
안에 없잖아 안에 없다 나가라 안에 없다.
좋다.
한 발, 한 발, 한 발.
경렬이 거.
야야 사이 같이 잡아야 돼.
사이 촘촘하게. 왼발이다, 무조건.
흘려.
아 뛰어줘야 돼.
나이스 키퍼!
이렇게.
경태 앞으로 해.
앞으로 경태.
야 한 명은 뛰어줘야 된다 앞으로.
우리 올라가 주자. 다, 다 터진다.
그래, 우리, 우리. 야, 1번, 1번.
웃음 빼고. 웃지 마, 웃지 마.
경렬이 경렬아 경렬아 밖에.
쏘리 I can't 해야 되는데.
대영 1번. 태, 안에. 발바닥.
됐다. 나간다. 경렬이 나간다.
서 있어.
경태 사이 잘 봐.
나이스, 여기.
좋아, 수비 좋다, 지금. 희철 따라가, good!
아니, 간다. 좋아. 좋아.
아이, 좋아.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왼발.
잠가야 돼.
너도 왼발.
경태 조심, 경태!
촘촘하게, 사이 촘촘하게, 사이 있잖아.
사이. 아니, 아니야. 기다려. 한 발.
시영 같이. 안으로 시영 같이.
경태.
태, 멀대.
됐어. 됐다.
시영아, 서 있어.
접는다, 무조건 접는다.
체인지, 체인지.
시영아, 뒤에.
가줘야. 야, 야, 1번, 1번!
뻗지 마! 영태 나온다.